자, 오늘은 살 빠지는 닭강정을 만들어 볼 거예요. 레시피가 따로 있는 건 아닌데 내 맘대로 레시피 한번 해보려고. 닭을 일단 썰어줄게요. 닭정육을 먹기 좋게 덩어리 덩어리 썰어줄 거예요. 한 입에 쏙 먹기 좋게 한 요 정도? 여기다가 후추. 후추. 후추는 많이 넣으면 넣을수록 좋아요. 저는 좋아하거든요. 염지를 안 한 닭이라서 약간 소금을 이렇게 조금 잔뜩 뿌려주고요. 찹찹찹찹 촉촉촉촉 촉촉촉 뿌려줍니다. 버무려줍니다. 계란을 먼저 넣고 비빈 다음에 여기다가 차전자피 가루는 한 숟갈을 한번 넣어볼게요. 한 이 정도. 하나, 둘, 셋, 네 개. 아무도 가루 4개. 코코넛 가루는 2개만 넣어줄까요? 3개? 코코넛 가루 입자가 좀 두꺼워서 하나, 2개. 넣. 흔들어! 흔들어! 흔들어버려! 슝슝. 이렇게 올려놓고 코코넛 가루를 좀 군데군데 또 뿌려주고. 아, 뭔가 근데 느낌 되게 좋아요. 오늘 되게 느낌 좋아. 요렇게 180도에 일단 20 몇 분 한번 해볼게요. 고추장 2개. 하나, 마늘 3개 넣어줄래. 하나, 둘, 셋. 식초 살짝 통통. 좋아요. 맛있겠다. 룰로스를 쭉. 쎄한데 느낌? 조금만. 약간 묵직한 그 맛을 주고 싶어. 불에 좀 졸여줘야 그 맛이 나나봐. 오, 띵했어, 띵. 한번 익었는지 보겠습니다. 오, 다 익었어. 여기다 넣고 비벼줄게요. 거든요.
맛있게 잘 먹겠습니다. 자, 그냥 한번 먹어볼게요. 이게 아몬드 가루랑 코코넛 가루 맛이 나거든요. 근데 맛이 나긴 하는데 닭강정 맛이 나. 소스가 어느 정도 덮었어. 맛있다. 이렇게. 좋아. 이렇게 바삭바삭한 느낌이 나지만 바삭하지 않아요. 아몬드 가루는 바삭할 수 없어요. 그래, 이렇게 깨솔솔을 해줘야 예쁘잖아. <laughs> 머스타드 찍어서. 엄청 맛있어. 솔직히 간마늘 들어갔어. 맞아, 간마늘. 간마늘 4조각 넣었어. 근데 생각보다 맛이 괜찮아요. 막 엄청 와 진짜 닭강정이다 이런 느낌 아닌데 오 흉내 냈다 이런 느낌? 맛있어. 근데 이거 진짜 괜찮네. 생각보다 머스타드가 진짜 잘 어울려요. 맛있어. 어머, 머스타드 다 뿌려야지.
맛있다. 와. 근데 배불러. 맞아. 이모 잠 못 자서 안 돼. 와, 진짜 배불러. 끝. 끝. 아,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, 여러분. 제가 한다 한다 도전한다 한다 생각했었는데 오늘 처음 도전해보네요. 한번 해보니까 조금 할맛 나는 것 같고, 근데 확실히 이게 아몬드 가루랑 저기 코코넛 가루는 바삭바삭함이 없어. 그게 아쉬워. 근데 이 바삭바삭함을 잡기 위해서 뭔가 다른 조치를 취하면 될 것 같아요. 조금 더 첨가해서. 나중에 또 한 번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